ZOMONEY 사업 계획, ZOMONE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ZOMONEY 사업 계획에 대해 소개하고 싶습니다. 6개의 투자 패키지가 있으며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투자는 100달러에서 30만 달러 사이에서 시작됩니다. 첫 번째 패키지에 들어오면 최소 예치금은 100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4,999달러이며 binary 상한선은 하루에 2,000달러인 200일 동안 1.5%의 일일 수익을 낼 것입니다. 두 번째 패키지 최소 예치금은 5,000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29,999달러이며 200일 동안 매일 1.75%의 수익을 내고 이진 한도는 하루 3,000달러입니다. 세 번째 패키지 최소 예치금은 3만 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49,999달러이며 이진 상한선은 하루 5,000달러로 200일 동안 매일 2%의 수익을 낼 것입니다. 네 번째 패키지 최소 예치금은 5만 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99,999달러이며 이진 상한선은 하루 12,500달러로 200일 동안 2.25%의 일일 수익을 낼 것입니다. 다섯 번째 패키지 최소 예치금은 10만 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149,999달러이며 이진 상한선은 하루에 2만 달러로 200일 동안 2.5%의 일일 수익을 낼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패키지 최소 예치금은 15만 달러에서 시작하고 최대 금액은 30만 달러이며 binary 상한선 한도 4만 달러로 200일 동안 매일 3%의 수익을 낼 것입니다. 이외에도 추가 수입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사람들을 추천하고 10% 직접 추천 수입, 10% binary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ZOMONEY는 또한 2만 달러를 투자하여 프랜차이즈를 받는 사용자를 위해 프랜차이즈 코드에 따라 자금을 조달한 모든 추천에서 3%의 일회성 추천 수수료를 추가로 받습니다. 그리고 10만 달러를 투자하고 프랜차이즈 코드로 투자한 모든 추천인으로부터 2%의 일회성 추천 수수료의 수입을 얻으십시오. 출금 예정인 The Gates는 매월 5일과 25일에 열립니다. 출금은 출금 24시간 후 즉시 승인됩니다. 즉, 5일 출금은 6일에 승인되고 25일 출금은 다음 26일에 승인됩니다. 최소 출금 금액은 20달러입니다. 모든 출금에는 10%의 공제가 적용됩니다. 마침내 우리는 소득 지갑과 충전 지갑의 두 가지 유형의 지갑이 있습니다. 수입 지갑, 생성된 모든 수입은 ROI, 추천 수입 및 이진 수입인 수입 지갑에 반영됩니다. Top-up 지갑, 회사에서 입금한 모든 입금은 구매 지갑에 반영됩니다. ZOMONEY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암호화 자산 관리를 위한 원스톱 솔루션.